셀에 수식을 달 건데 는하고 옆에 시트에 이 셀을 클릭하고 엔터 치면 칠 나옵니다. 는하고 이번엔 병합셀을 클릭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엔터를 치면 이게 삼육오 버전인데 이 버전 같은 경우는 동적 배열 수식이 작동하면서 수식을 분산시켰습니다. 자동으로 컨트롤 Z하고 여기서 이 따옴표에 유의해야 되는데 이 따옴표가 붙은 이유는 시트명의 첫 글자가 숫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시트명 안에 공백 문자가 있어도 마찬가지로 따옴표가 붙습니다. 또는 특수 문자가 있어도 따옴표가 붙습니다. 특수 문자라 하면 이 하이픈도 특수 문자고 언더바는 특수 문자로 취급하지 않습니다. 이 underscore 밑줄. 자, 이번엔 이천십 버전인데 는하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엔터 치면은 결과가 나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 나오고 영 나오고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? 샵 value 나옵니다. 같은 행에 다른 열이라 할지라도 참조가 일어나는 거죠. 그 행의 셀로. 이 시트명을 바꾸지 않고 병합셀을 참조시키려면 는에서 이렇게도 샵 value인데 찍고 이걸 지우면 되겠죠.